안녕하세요. 저는 저녁을 가족들과 먹으러 지금 그 신촌의 철길 있거든요. 그쪽에 장가 닭갈비에 한번 왔습니다. 오픈해서 처음 들러봤는데요. 지금 이렇게 장가 닭갈비 신촌점 이렇고요. 이 층에 있습니다. 네, 철길 그 공원같이 생긴 데 걸어가면 그 길가에 보이기 때문에 통유리창으로 잘 되어 있어서 쉽게 찾을 수 있으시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저는 미리 주문을 해서 일단은 지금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장가 닭갈비. 네, 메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분위기는 깔끔한 것 같아요.
누나, 젓가락 좀 주문해 주세요.
네, 미리, 미리 조리해갖고 나와가지고 저희 지금 바로 먹을 건데요.
젓가락 자기에
이거 어떻게 주문하셨나요?
치즈 순살 닭갈비 삼 인분입니다.
치즈 순살 닭갈비 삼 인분 주문했다고 합니다. 네, 금방 주방장 셰프님께서 어, 이 조리를 해서 주셨거든요. 바로 먹기만 하면 됩니다.
이나.
보여줘.
네, 치즈도 이렇게 순살 닭갈비니까 올려주셨고요.
반찬도 이렇게
네, 반찬은 지금 여기 상추랑 마늘, 편마늘, 그 다음 쌈장, 무, 쌈 싸먹을 수 있고요. 여기 샐러드 벌써 다 드셨네요. 네, 지금 지글지글 끓고 있고요.
보여줘야 돼. 얘도 보여줘.
네, 여기 저희 꼬미 왔어요.
낚시도 꼬미.
근데 손님들이 싫어할 수 있어서 조용한 구석 자리로 왔거든요. 네, 꼬미도 함께 먹어볼게요. 네.
저기 저쪽에 셀프바 있어.
아, 그리고 여기 셀프바가 있습니다. 어, 처음 음식은 가져다 주시는데 여기 이렇게 셀프바 원하는 대로 이렇게 갖다 드시면 되고요. 소스도 있고. 네, 그 중요한 거 그냥 맛이죠. 네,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 표현 부탁드릴게요.
언니 앉아.
마피아 맨날 허접스럽게. 원합니까?
네, 동영상 길어봤자 소용없잖아요. 맛만 좋으면 됩니다. 네, 우동, 우동면을 많이 집어왔어요. 네, 맛 표현.
음, 소스가 좀 색다릅니다.
네, 저도 한번 먹어보겠, 먹어보겠습니다.
소스가 어떻게 색다르다?
음, 음, 일단은 별로 얘기해야 되죠. 별.
응? 별.
별. 별.
삼 점 오.
아, 왜 시, 시키세요? 저는 별 이 점 오에서 세 개 드릴게요. 조용히 얘기해야 돼요. <laughs> 네. 어, 일단은 지금 먹고 있는데, 음,
엄마 이거 우동 하나 아니야?
소스 갑자기
어차피 이거는, 어, 개인적인 취향이기 때문에, 어, 제 개인적인 취향인 거고요. 일단은, 어, 저녁, 저녁, 저녁으로 먹으러 와서 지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사장님 뒤에서 자꾸 음, 자, 더 이상 어떻게 잡혀?
네, 별은 이 점 오에서 세 개 사이 드립니다. 저희 맛있게 먹을 거고요.
막 표현. 이 점 오에서 세 개인데 어떻게 마셔?
어, 먹을 거고요. <laughs> 네. <laughs> 개인적인 취향이기 때문에 각자 알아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얘기 자꾸 나오면은 문제 있어. 아니, 야.
<laughs> 네, 맛있어요. 네. 네, 뿅.
소리.